안녕하세요. 이 차 대전 전쟁영화 마니아입니다.
Adolf Hitler builds the German military machine and drags all of Europe into war.
오늘은 영화 진주만 관련 영상 중 영국 본토 항공전에서 어느 미군 조종사의 이야기를 잠시 올려봅니다.
But even while France falls to Hitler, America still refuses to join the fighting.
롱아일랜드 일월 어느 미군 전투 비행장에서 티 사십오 그 두 대가 숨막히는 묘기를 보입니다. 두 전투기는 서로의 실력을 겨루는 듯 곡예 비행을 합니다. 맞대결하듯 전투기는 서로 돌진을 하는데 기가 막히게도 두 대의 전투기는 비껴나가듯 스치며 창공을 나릅니다. 이걸 본 지상의 대원들을 환호를 하며 경탄하지요. 이 차 대전 독일의 런던 폭격을 시작으로 영국 본토 항공전이 시작됩니다.
The German Luftwaffe relentlessly bombards downtown London.
이곳은 영국군 전투비행단입니다. 슈퍼마린 스핏파이어 전투기가 즐비합니다. 영국 공군에 자원한 미군 파일럿, 이 남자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중전은 시작되고 영국 공군의 슈퍼마린 스핏파이어와 독일의 비에프 백구의 숨막히는 공중전이 시작됩니다. 다시금 출동 준비를 합니다. 독일의 폭격기가 영국을 향해 오고 있다는 보고를 받고 출격 준비를 합니다. 먹잇감을 본 슈퍼마린 스핏파이어가 공격을 준비합니다. 독일 하인켈 중폭격기를 향해 급강하하며 기관포를 날립니다. 지금부터 숨막히는 공중전이 펼쳐지는데 승자는 누가 될까요? 독일의 하인켈 중폭격기는 맥도 못 추고 격추되어 갑니다. 우리의 슈퍼마린 스핏파이어는 계속해서 비에프 백구도 함께 먹어치웁니다. 숨막히는 공중전은 계속되고 격추 격추 또 격추. 그런데 이번에는 비에프 백구에게 꼬리를 잡히는 슈퍼마린 스핏파이어. 결국 기관포에 맞아 전투기의 기름 누수가 발생하고 우리의 파일럿을 긴급 탈출 준비를 하게 됩니다.
결국 독일 전투기에 의해 마지막 정타를 맞고 추락하게 되는 우리의 슈퍼마린 스핏파이어, 그리고 미군 파일럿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바다로 끝없이 곤두박질 치는 스핏파이어. 그대로 스핏파이어는 바다로 입수합니다. 탈출을 시도하는 우리의 파일럿. 사랑하는 그녀를 생각하며 마지막 힘을 냅니다. 드디어 살았다. 하느님이 도우고 그녀의 기도가 통했습니다.